행님 급하다.
왜?
집에 버터 있나?
버터 있지.
간장은?
간장도 있지.
그럼 버터 간장 계란밥 들어가자.
<laughs> 갑자기 미쳤나?
함박 스테이크도 얹어서.
오늘 어제 동생이 요청한 대로 버터 간계밥에 함박 스테이크를 할 건데요. 자, 먼저 팬에 버터를 녹여주고, 아! 파를 채 썰어야 되는데 깜빡했네. 버터가 녹기 전에 이 파를 다 썰어버리겠어! 버터에 파를 넣고 파기름을 내주고, 제가 밥을 매번 두 공기 넣었는데 동생이 과식하게 된다고 한 공기 반만 넣어달라네요. 이제 간장 한 스푼 넣어서 불향 입히고, 그리고 설탕 작은술 넣어서 감칠맛을 폭발시키고, 불 끄고 여기에 후추 톡톡 뿌려주면 버터 간장 계란밥 완성!
와요. 예솔솔
그리고 요 함박 스테이크 진짜 저렴한데 맛도 있고 양도 괜찮아서 추천드릴게요. 전자레인지에 2, 3분만 돌려주면 끝이라 조리법도 간단하고 정신없는 아침에 하기 딱 좋아요. 그동안 계란 후라이를 반숙으로 구워주고,
새로 산 도시락인데 좋더라고요. 보온력도 오래가고 이렇게 수저도 들어있고 많이 들어가.
이제 도시락통에 밥 담고 함박 스테이크 올리고 그 위에 계란 반숙 올리고 파슬리 가루까지 뿌려서 남은 함박 소스까지 올려주면 진짜 이거 만드는데 15분이면 충분합니다.
떴나이?